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 엘에이에 소재하고 있는 퓨리턴리폼드유니버시티아시아지역대학원을 맡아서 경영하고 있는 김명중 교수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또 역시 지난번에 이어서 안미환과 다른 환제들이 또 한 아홉 가지, 열 가지가 있는데 그 환제들이 같이 복용하는 분들을 위해서 가이드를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먼저 항상 저는 그런 강조를 많이 하지 않았으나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정성껏 제 강의를 듣는 사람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는 그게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 여차여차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하여 항상 제가 제 셀카로 어, 제작을 혼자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배경이나 미숙한데 처리가 어, 좋지 않은 부분은 에, 들으면서 보시면서 충분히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미환을 드시는데요. 고혈압 있는 분, 당뇨병 있는 분, 간질환이 있는 분들은 또 다른 데에 체내에 만성 생활습관병을 앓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 그래서 어, 오랜 기간 약을, 병원 약을 드시는 분들은 안미환을 드실 때 또 거기 좋은 또 환제가 있어요. 제가 소개하는 지금 이 모든 것들 백 퍼센트 내추럴입니다. 저 자연에 있는 여러 가지 약초들을 적정하게 잘 배합해서 식약처에 허가를 받은 것들입니다. 고형차로 허가를 받았어요. 녹여서 드시면 가장 좋습니다. 뜨거운 물에. 근데 이제 먼저 어, 안미환을 이야기하면서 어, 이게 안미환입니다. 가까이 보여드리죠. 안미환이죠. 안미환인데 이 안미환을 눈을 밝게 하고 젊어지게 하고 눈을 맑게 하는데 사용되는 에, 환제입니다. 한번 복용할 때 한 삼십 알을 복용하는데 하루에 두 번 내지 세 번, 수시때, 시시때때로 눈이 침침하거나 흐릿해지면은 그때마다 복용을 해서 젊은 눈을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아, 먹는 즉시 눈이 침침하신 분들은 금방 효과가 나타납니다. 눈이 밝아지는 느낌을 한 삼십 분 지나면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에, 그렇게 그 정도로 효과가 다, 아, 금세 효과가 오는데요. 이 안미환을 만들 때에는 근시, 난시, 원시, 에, 또는 에, 여러 가지 이제 나이 들면서 황반변성이 오거든요. 노화가 와요. 눈도. 이게 망막에 초점이 잘 잡히지 않아서 글씨, 작은 글씨가 두 겹으로 보이고 막 그러거든요. 그런 여러 가지 황반변성된 노안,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이 안미환을 꼭 드시기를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한 일곱 가지 약초로만 만들어졌어요. 여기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약초가 공개가 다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불러드릴게요. 에, 새삼 씨앗, 토사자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어, 차전자, 그 다음에 지황, 그 다음 결명자, 천문동, 사철쑥, 구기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우리가 시중에서 흔히 드실 수 있는 그러한 에, 약재를 사용했다는 거, 이렇게 한 일곱 가지 하고 맹물 정제수로만 비벼가지고 단단한 이렇게 야, 알갱이 소리가 나죠. 단단한 알갱이로 만들었습니다. 삼십 알을 입에 털어놓고 물을 마시든지 뜨거운 물 한 잔에 사십 알 정도 녹여야 할 겁니다. 녹여서 차로 해갖고 뜨겁게 해서 드시든지 그렇게 해서 취향에 따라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번, 세 번 이렇게 꾸준히 드시는데 도중에라도 오전 오후에 에, 컴퓨터를 오랫동안 본다든지 하면 눈이 또 흐릿해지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미리 먹고 컴퓨터 작업을 하시든지 또 성경책까지 글씨를 깨알 같은 글씨를 계속 읽으실 때에는 또 역시 한 삼, 사십 알을 먹고 그렇게 성경책을 읽든지 작은 글씨 책을 읽든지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어떻든 간에 눈이 젊어져요. 눈이 젊어져서 근시였던 눈 또는 다중 초점 렌즈를 써야 할 정도로 제가 그러거든요. 그런 렌즈를 제가 벗어버리고 중학교 때부터 근시였는데 지금도 근시예요. 그냥 근시 옛날 눈으로 그냥 돌아갔어요. 이제 다중 초점이 필요가 없어요, 저는. 그래서 어, 근시 렌즈로만 지금 잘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칠십, 팔십 노인네들이 할머니가 예, 이게 실에 바늘을 낄 때 그 구멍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돋보기를 쓰고 이렇게 하든지, 돋보기를 쓰고 하더라도 잘 못해요. 그래서 손자 손녀 보고 끼워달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부탁을 하는데 그냥 돋보기를 벗어버리고 바로 끼워버립니다. 한 일주일 정도 드시면 그런 효과가 나타나요. 한 하루에 한 두, 두세 번씩 일주일 이상 먹으면은 벌써 바늘 또 바로 끼워지고, 그 다음에 아, 돋보기 안 쓰고도 성경책 작은 글씨를 읽는다든지 아주 조그마한 에, 아래아 한글 글씨도 다 보입니다. 이 정도로 어, 눈이 젊어져요. 그러니까 시력이 좋아진다는 것은 삶이 행복해진다는 뜻입니다. 어, 후각이나 청각이나 이런 미각 같은 것은 약간 상실이 와도 견디고 살아갈 수 있지만, 시각이 자꾸 약해지고 저하가 돼서 앞에 한 일 미터, 이 미터 있는 사람이나 사물이 흐릿하거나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것은 참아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일상생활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근데 그게 다 없어져요. 다 없어지고 다시 밝은 눈으로, 젊었을 때의 눈으로 다시 돌아가게 된다.
그런데 이것만 드시면 괜찮은데 이제부터 잘 들으셔야 되는 것이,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간, 지방간이 <clears throat> 있다고 합시다. 간염, 지방간 또는 간경화 이런 <clears throat> 증세가 있는 사람들은 제가 또 만든 간미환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간미환 보이시죠? 간자가 붙으면은 간에 좋다는 뜻입니다. 간미환. 그러면은 이렇게 안미환을 식전에 드신다. 식전에 드시면은 간미환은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아침 저녁으로 어, 두 번씩 이렇게 같이 동시에 드시고, 그 다음에 당뇨병 있는 사람은 또 이렇게 당미환이라는 게 있어요. 당미환, 당을 조절하는 겁니다. 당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건데 아주 잘 돼요. 동, 당 조절이. 그래서 어, 안미환을 식전으로 이렇게 드신다든지 하면은 당미환은 식후에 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고혈압이 있는 분들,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고미환이라는 게 있어요. 고자가 붙으면 고혈압이에요. 고혈압을 잘 조절을 해줘요. 특히 겨울철에는 고혈압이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안미환을 식전에 먹으면 고미환은 식후에 먹는 겁니다. 바꿔도 돼요, 순서를. 그래서 고미환을 식전으로 하고 안미환을 식후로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루에 두 번 내지 심한, 심하신 분들은 세 번 꼭 드셔야 돼요. 아침, 점심, 저녁 식전, 식후로 해서 그렇게 드시면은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해야지, 안미환만, 고혈압이 있는데 안미환만 먹는다 그러면 혈압이 높으면 자연히 눈도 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고미환을 같이 먹어야 되고, 당뇨병 있는 분들은 특히 시력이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시력이 아주 안 좋아지고 나중에는 실명으로까지 가요. 그래서 당미환을 갖고 당을 꼭 조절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어, 고미, 어, 안미환과 당미환 두 가지를 식전 식후 교대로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간이 안 좋으면은 안미환과 간미환, 간이 안 좋으면은 그렇게 해서 꼭 하루에 두세 번 이렇게 교차식으로 교대해서 꼭 식전 식후로 드시면은 아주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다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꼭 그렇게 해서 나이가 특히 칠십, 팔십 넘어가면은 반드시 드셔야 돼요. 이거는 의무적으로 장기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은 평생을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드신다. 끼고 사셔야 돼요. 이거는 차니까 어차피 차로 허가를 냈으니까 그렇게 해서 꼭 드셔서 어, 좋은 건강을 유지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축원해 마지 않습니다. 건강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은 여러분이나 내가 항상 느끼고 있는 것이죠. 그 돈이 수억을 갖고 있어도 건강을 잃어버리면 그 돈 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돈 짊어지고 죽을 때 무덤으로 갖고 갈 수도 없는 거고, 자식한테 물려준다고 해서 그 돈이 살아있다고 장담 못합니다. 자식들이 또 어, 탕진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 등등은 여러분이나 내가 잘 알고 있는 에, 사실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이나 내가 가장 에, 아껴, 아끼고 관리해야 되고 유지 개선하는 것은 건강밖에 없다. 물론 여러 가지 생활습관병, 당뇨병, 고혈압, 간질환 이런 여러 가지 병들이 있는 분들은 병원약도 꼭 드시기 바랍니다. 그럼 병원약을 드시고 이거 간질, 어, 당미환, 안미환, 간미환 이런 것 등등 내가 만든 방금 소개한 환제들은 같이 복용해도 돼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어, 상관없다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이런 거 다 모두가 다 근본이 혈액을 먼저 정화를 시킵니다. <clears throat> 혈액을 맑게 해주고 다 네 가지 다 방금 오늘 소개한 거 이것 말고도 또 여섯 가지가 있어요. 이게 전부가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강하게 해줘요. 혈액순환을 잘 돌아가게 해주고 이런 또 피떡이나 이런 응고된 혈액도 녹여주고 그래서 아주 좋은 효과와 효능을 나타내게 해줄 것입니다. 자연에서 얻어지는 것을 그대로 어, 가루를 내서 환을 만들었기 때문에 에, 천연적인 것이기 때문에 간에 영향이 없어요. 이런 내가 사용한 모든 약초들은 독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간에서 해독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약은 무조건 간에 안 좋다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좀 잘못된 인식입니다. 독초와 독목만 간에 안 좋아요. 그리고 아무 이상이 없는 것은 간에 아무 영향을 주질 않아요. 왜? 독약이, 독초가 독성 성분이 없어요. 독성 성분이 없으니까 없고 화학 성분이 없기 때문에 간에서 해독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간이 전혀 무리가 오질 않아요. 내가 방금 이야기한 것들은 전부가 간에 무리가 오질 않는 것들이니까 안심하고 장기적으로 계속 꾸준하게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후에도 여러 가지 또 열 가지 환제들을 에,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 이것은 판매를 한 개, 두 개, 열 개 한다고 해서 그게 나한테 큰 보람이 예, 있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만든 것을 아껴, 아끼다기보다 내가 만든 걸 구입해서 애용하시고 음용하신다는 것은 대단히 나한테는 보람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나는 자, 자긍감과 자존심을 느껴요. 그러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한 개, 두 개 판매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나이가 이게 칠십이 넘었는데 왜 병이 없겠어요? 병이 있는 거를 잘 관리 유지하면서 죽을 때까지 에, 건강하게 살다가 죽는 것이 소원이거든요. 병이 있는 것을 관리해 가지고 이렇게 아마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 입장에서 건강학 박사 학위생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건강학 박사 과정생들이 지금 사 기생이 출발해서 이 년 팔 학기 과정을 이번에 유월 달에 초에 졸업을 하고 학위, 학위를 받게 되는데, 미국까지 가서 받는 방법이 있고 한국에서 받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전부 다 거의 일 기생만 미국에서 받았고 이 기, 삼 기, 사 기생들은 한국에서 받을 예정입니다. 그렇게 참고로 하시고, 건강학 박사에 등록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 큰 부담 없이, 경제적으로 그렇게 많은 돈이 들진 않아요. 큰 부담 없이 받아서 자기 건강도 지키고 가족 건강도 지키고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배움이 터전이 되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한 거를 이웃과 사회와 국가와 전체 인류에게 봉사하고 헌신하기 위해서 가르치는 것이기 때문에 꼭 등록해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승하시기 바랍니다.